오늘 다시 제주로 가요. 제주 가면 이번에는 게스트하우스 스텝 말고 바로 게스트하우스 게스트나 그냥 펜션 잡고 놀기만 하려고요. 일 안 하고 여행만 다니는 이 주가 될 것 같아요. 그냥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한 달이 너무 생각보다 짧더라고요. 일하면서 하려니까. 어쩌다 보니 이 주 더 하게 돼서 저야 뭐 그냥 thank you죠. 오늘은 밤 비행기예요. 내가 Hello 제주.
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
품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나 오늘 앞머리 왜 이래? <laughs> 아, 오늘은 같이 스텝하던 동생이랑 액티브파크, <laughs> 액티브파크 가기로 했거든요. 액티브파크가 암벽등반 같은 거 약간 성인 놀이터로 <laughs> 만든 곳인데 예전부터 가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시간 맞아서 같이 가기로 했어요. 한번 재밌게 올라볼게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잠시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
좋아요. 부탁드려요. 언젠간 정복하겠어. 입장.
미쳤다. 나 긴장했어.
화이팅! 소감이 어떠신가요?
왜 이러는 걸까요?
훈하. 오늘은 한림 쪽에 레이 게스트하우스라는 데가 왔, 데를 왔는데 원래 파티 신청 가능하거든요. 근데 오늘은 뭔가 여기 날도 좋고 루프탑도 잘 돼 있어서 저 혼자 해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에 약간 이런 <laughs> 석양도 있고 백하수복에 오뎅탕 끓여서 먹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바람이 너무 부는 거야. 지금은 좀 덜 부는 편인데 아까는 막 머리가 사방팔방으로 다 날리고 지금도 막 제 머리 보이세요? 이러고 있는다. 그래도 막상 이렇게 준비할 때 귀찮은데 막상 앉고 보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밤에 엄청 춥지만 않으면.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즐겨볼게요.
품하.
오늘은 그냥 해안가 도로 드라이브 하다가 그냥 괜찮아 보이는 식당 와가지고 해물라면 먹고 싶었는데 해물라면 먹으려고 왔거든요. 여기 제가 아니, 바다도 있는데 바다 안 보이는데 앉았거든요. 왜냐면 이것 봐. 어? 색깔이 왜 이렇게 안 담기지? 내가 좋아하는 돌담과 약간 풀, 초록색과 조화. 조화. 그리고 이거는 우리 유정이 언니가 나 선물 준 거. 언니 나 잘 끼고 다녀. 그럼 음식 나오면 보여드릴게요.
맛있겠다. 해물라면.
아니, 아니. 그게 아니라 김, 김포공항 바- 거기 바로 가는 버스 있잖아. 그거 타고 그냥 김포공항에서 내려. 버스가 그 일, 거기 있긴 한데, 이모 편한 대로 해, 그거는. 근데, 어, 아니, 나는 애가 힘드니까 왔다 갔다. 아, 그래. 그것만 있으면 된 거야.